민중민 시작하겠습니다. 호전무리 선제 타격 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전쟁 동맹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친미 호전무리 선제 타격 호전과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전쟁 불러오는 북친 전쟁 동맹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점심 저녁 두 끼 사먹는 게 부담입니다. 만 원 안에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식용유는 리터당 두 배 이상 뛰어오르고 자주 가던 식당도 가격을 올렸습니다. 물가 상승의 원인의 중심에 그 미국이 있습니다. 전쟁 인플레, 화폐 인플레, 자원 인플레, 우리가 언론 보도에서 쏟아지는 물가 상승의 원인에 미국에서 시작되고 만들어지는 인플레를 볼 수 있습니다. 미국과 인플레는 전 세계를 불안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미국과 나토는 이에 대한 출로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일으키고 대만에서는 양안 갈등, 선제적 핵타격, 핵사용을 입에 올렸습니다. 이번 바이든이 방남한 한미 정상회담은 미국 핵전략자산이 한반도에 대거 유입될 것을 확정함으로써 전쟁은 총으로서가 아닌 말로도 시작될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선제 핵타격이 틈만 나면 입에 오르락내리락 두 정상 사이에 우강 평화라는 것을 볼 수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미국이 한국과 일본, 대만까지 동원하면서 중국과 북을 대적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모두 다 알다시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미국은 패권을 잃기 때문입니다. 역대 삼십 퍼센트의 최악의 지지율 바이든입니다. 바이든의 방안에는 우리는 얻은 것은 없고 잃은 것만 넘쳤습니다. 강도 쓸개도 다 주는 개미 퍼주기 외교였습니다. 군사, 안보, 기술, 가치, 경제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이 땅은 국가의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자 중국을 봉쇄하기 위한 거점으로 된 것이 또다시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공장이 나가면 자 기술도 나간다는 것은 통상적인 상식입니다. 기술 유출, 자본 유출, 일자리 유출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한미동맹, 그 본질은 북침 동맹이며 예속 동맹입니다. 삼천 개의 일자리를 퍼주고 우리는 구십팔만 개의 일자리를 어, 잃었습니다. 미국 바이든이 유럽부터 일본까지 이토록 동맹국가들의 순방을 도는 것은 패권을 잃어간다는 증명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석유 권리를, 석유 거래를 달러만이 아니라 위안화도 포함시키며 달러 기축 통화의 지위는 흔들리고 있습니다. 러시아 경제를 호기롭게 봉쇄하겠다고 했지만 유럽에서 러시아 석유와 천연가스 공급망에 의존하면서 오히려 러시아는 역대 최대 무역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바이든의 방한은 전선 실천에 나선 미국의 우두머리, 제국주의의 우두머리 그 자체였습니다. 오로지 바득바득 한반도의 분단을 이용해서 자신들이 가져갈 것은 다 가져갔습니다. 분단에 기생하고 경제를 강탈하는 주한미군은 실기동 훈련 재개, 한미일 직력동맹을 없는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에 가입을 강요하기까지 했습니다. 우리의 생존과 발전을 위해서 쉽게 빼앗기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주권입니다. 평화 통일도 경제 자립도 무엇도 쉽게 내줄 수 없는 우리 주권입니다. 바이든이 한가롭게 반도체 공장을 들고 전제 핵타격을 하자고 할 수 있는 그 이유에 육십여 개의 미군 기지가 한반도 땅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군사적인 예속은 모든 영역을 자기 자신의 뜻대로 할 수 없도록 손과 발을 묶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군사적인 예속을 당한 국가입니다. 이 땅의 모든 미군 기지를 철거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모든 미군 기지를 철거하고 미국을 추종하는 손과 발이 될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기 위해 외치겠습니다. 전제 타격 고정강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전쟁 불러오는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불러오는 북침 전쟁 동맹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투쟁!
네!